네, 안녕하세요. 원주 아우디 김세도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바로 촬영 버튼을 눌렀는데 아쉽게도 제가 판매한 차량은 아니지만 저희 팀장님께서 판매한 rsq8 차량입니다. 야, 그냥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뭐라 말할 게 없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보시면은 이게 25년식 되면서 페이스리프트 된 것도 있지만 이게 앞에 이런 카본 재질이 조금 더 매트하게 바뀌었다는 거, 군데군데 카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카본 많이 들어가 있고 이게 ea825 엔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SQ7 판매했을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ea825 엔진이 굉장한 엔진이거든요. 여러 차량에도 들어가는 엔진이고 뭐 벤틀리 벤테이가라든가 기타 뭐 포르쉐라든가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그런 엔진인데 그 엔진이 여기 들어가 있고 지금 이게 뉘르부르크링 랩 기준으로 가장 빠른 SUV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양산 SUV 타이틀을 갖고 있는 RSQ8입니다. 아, 진짜 이 자태가 미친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이게 제로백이 3.6초, 25년식 모델 들어오면서 제로백이 3.6초고 마력이 640마력, 토크가 86.6, 네, 굉장한 스펙입니다. 어마무시한 스펙이에요. 우루스보다 빠르다는 차가 이 차니까 뭐 우루스하고 같은 형제 차량이긴 하지만, 야, 차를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요? 이게 공차 중량이 2.4톤 정도 되는, 2.4톤 정도 되는 굉장한 모델인데 그 무게를 단 3.6초 만에 100km까지 도달할 수 있다. 어마무시한, 정말 어마무시한 모델입니다. 보시면 휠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디스크, 저게 얼마만큼 큰지 좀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 휠이 23인치입니다. 휠이 23인치고 디스크만 거의 경차 바퀴 정도 사이즈? 엄청난 사이즈예요. 제 손 보면은 하나, 둘, 2.5개? 성인 손뼘 2.5개 정도? 엄청 큽니다. 10피스톤 세라믹 디스크 들어가 있고요. 아, 씨. 너무 예쁘다. 자, 보면은 이 사이드미러에도 이렇게 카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 아우디 RSQ8 딱 끝났습니다. 이거면 됩니다. 너무 이뻐요. 뒤에도 보게 되면은 아, 씨, 장난 아니죠. 자, 보면은 이렇게 머플러가 듀얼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OLED tail light 들어가 있으면서 RSQ8 로고 딱 들어가 있고, 유난히 이게 RS라서 그런지 이 S의 상징인 이 빨간색 딱지가 유난히 더 이뻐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카본이 싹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블랙 엠블럼 딱 들어가 있고, 아래 디퓨저 쪽도 카본으로, 여기 빨간색으로 포인트. 와, 진짜 너무 이쁩니다. 그냥 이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진짜 너무 미친 차량이 제 눈앞에 있어서, 물론 당연히 영업사원이니까 RSQ8을 도로에서 다른 분들보다 전시장에서 많이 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 때마다, 진짜 볼 때마다 설레이는 그러한 차량입니다. 제가 원래 13년식 S6를 갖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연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V8, 이 EA825에 개선되기 전 엔진이 들어가 있던 차량인데, 그 차량도 제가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운전을 많이 했었거든요. V8, 4000cc, twin turbo. 아, 장난 아니죠. 디자인은 진짜 아우, 너무 이쁘다 진짜. 그냥 이쁘다는 말밖에 계속 안 나요. 영업사원으로서 되게 뭐 표현도 잘 해드려야 되고 하는데, 이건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진짜 대한민국 남성분 대부분이 이거는 안 이쁘다고 하실 분이 없을 겁니다. 너무 예쁩니다. 역시 레이저 라이트 포인트, 이게 일반 Q8에도 들어가지만 RS라서 더 이뻐 보이는 것도 있을 것 같고요. 안쪽을 잠깐 볼까요? 제가 판매한 차량은 아니라서 탑승은 못하지만 레드 스티치, 안에도 카본, 여기는 이제 알칸타라, 뱅앤올룹슨 오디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카본, 알칸타라 핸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RS, 자랑스러운 RS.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 스티치로 해서 RS라는 차량을 조금 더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일반 이제 stop and go, 일반 엔진 스탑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빨간색, 다시 처음부터 다시. 자, 실내를 보게 되면은 여기도 카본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알칸타라, 여기는 이제 빨간색 스티치로 해서 마감, 뱅앤올룹슨 오디오 확인하실 수 있고, 곳곳에 실내에서도 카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유광 카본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 무광 카본도 이렇게 보니까 되게 이쁘네요. 굉장히 이쁘고, 핸들 역시 손에 땀을 쥐는 주행을 했을 때 문제 없게끔. 그리고 저희가 RS 같은 경우에는 RS 전용 계기판이 다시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포인트고, 천장까지 다 소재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차값이 이게 1억 9천이니까 뭐 무시 못하죠. 장난 아닙니다. 곳곳에 카본이며 레드 스티치며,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원래도 편한데 이렇게 레드 스티치까지 딱 주니까 편한 데다가 이쁘기까지 한 스포츠 시트, 딱 내 몸에 맞는 그런 포지션 잡을 수 있고, 뒷자리도 너무 좋죠. 이게 대형 SUV니까 일단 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부담이 없고요. 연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이 차량 의외로 장거리 주행하셨을 때가 연비가 더 잘 나옵니다. 왜냐하면 가변 4기통 기능이 있기 때문에 8기통을 장거리 주행할 때는 다 쓰질 않아요. 반을 죽입니다. 그래서 4개의 실린더만 작동하기 때문에 연비가 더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딱 바닥에 적혀 있네요. RS 퍼포먼스. 그냥 미친 것 같습니다. 너무 이뻐요. 이쁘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제가 어렵게, 정말 어렵게 동의를 구해서 이렇게 배기음을 담게 되었는데 배기음 들어보시겠습니다. 팀장 이거 사운드 너무 좋은데요?
같이 말해.
근데, 옛날 생각나네, 이거. S6 타던 때 생각나요. 배기음 너무 미친 것 같아요, 이거. 요즘, 진짜 슈퍼레이스 보고, 와, 장난 아니었거든요. 네, 배기음 잠깐 듣고 왔는데, 여운이 가시지가 않습니다. 굉장한 모델이고, 이게 지금은 재고가 없는데 또 추가 입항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아시겠지만 자주 들어오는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저도 꼭 판매를 하고 싶은 모델인데 아직까지 제가 이 차량을 판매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십시오. 대기 계약이라도 걸어 두셔야지 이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이나마 RSQ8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꼭 연락 주십시오. 상담은 누구보다 친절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